요즘 세상에 가면 갈수록 생각하지 않은 죄들 굉장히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TV를 보면은 정말 충격을 받는 그런 죄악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뭐 마약 범죄는 이제는 별로 그렇게 느낌도 없는 것 같아요. 얼마나 많은 죄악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지, 죄의 수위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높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모든 지역에 다 CCTV를 다 설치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죄는 더 수위가 높아지고 많은 사람들이 짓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바꾸어 얘기하면 죄를 지은 사람이 안전하게 피난할 수 있는 피난처가 있느냐? 생명을 해했던 살인자가 피할 수 있는 곳은 사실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어느 곳으로 도망을 치더라도 분명히 결국은 잡히는 경우가 거의 90% 이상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뭐 외국에서도 한국에서 범죄를 저질러서 외국에 나간다 하더라도 범죄자 인도에 대한 국제 협정이 잘 맺혀져 있어가지고 그곳에서도 이제 경찰들이 잡아서 한국으로 인도해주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사실 잡히지 않는다 하더라도 자신이 죄를 지었을 때 평생 동안 불안해서 그렇게 살지 못하는, 인생 가운데 너무 힘들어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게 된다는 겁니다. 제가 이제 부목사 때 중학생들을 많이, 중고등학생들을 많이 이렇게 함께 나누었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학교에서는 도저히 안 된다는 학생이 하나 저한테 보내주셨습니다. 학교 선생님이 저한테 좀 맡긴다면서 보낸 아이가 있습니다. 그 청년이 지금은 30살이 다 넘은 것 같은데요. 저도 그 친구하고 이제 말씀도 가르치고 그 친구랑 함께 여러 가지 일들을 해봤는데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감당이 안 돼. 감당이 안 돼. 늘 그 얘기하면 네 하면은 다시 도백을 하고 또 새로운 죄 이런 것들을 지어서 가지고 경찰서에 잡혀가서 다시 저를 부르고 이런 일들이 거의 반복이 되어졌습니다. 제가 개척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친구하고 연락을 끊고 난 다음에 제가 개척한 줄 알았더라고요. 그리고는 얼마 뒤에 연락이 와서 목사님 좀 찾아가도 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찾아오라고. 예, 개척 초기라서 그래 잘 데가 있어서 여기서 한 며칠 동안 쉬다가 가라. 그렇게 했는데 제가 그 자는 걸 보면 신기했습니다. 그 잠을 자는데 옆에서도 저 같이 잠을 자봤는데 한 시간마다 잠을 깨는 거예요. 한 시간마다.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거는 옆에 자기 가지고 있는 짐을 꼭 붙들고 자는 겁니다. 붙들고 자는 거예요.
제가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그 친구가 다른 데서 죄를 짓다가 그리고 이렇게 오게 되었는데 수배를 당하고 있는 중이었어요. 나중에는 또 경찰에 잡혀갔습니다만은 죄지은 사람들은 도망간다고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아닙니다. 늘 불안해하고요. 어찌 보면 그냥 잡혀서 그 형량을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졌습니다. 여호수아 20장, 우리가 참 낯선 분들이 있는데 도피성이라는 얘기를 들어보셨습니까? 도피성. 예, 다른 장에 비해서 이 본문은 조금 짧지만은 여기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들어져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 도피성이 무엇을 교훈하고 있는지 오늘 말씀을 살펴볼 건데요. 먼저 우리가 히브리서 11장 1장 1절 말씀을 한번 봐야 되는데 앞에 말씀을 보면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성경은 신약과 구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약, 신약. 그런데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이 다르다. 물론 시대가 다르고 환경이 다르죠. 근데 구약 성경은 정확하게 보면은 옛적의 선지자들이라고 말을 하고 있잖아요. 이건 구약 성경을 말하는데 그 구약 성경도 결국은 오실 메시아, 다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는 아들을 통해 말씀하신다. 그래서 우리가 신약과 구약을 잘 맞춰보면 짝이 있어요. 짝이 있어서 구약 성경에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들이 많은데 성경을 이제 신약 성경을 보면 이해가 되는 그런 부분들이 많습니다. 오늘 이 도피성도 그런 가운데 하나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오실 메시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모세 같은 사람도 그렇습니다. 모세가 5권의 성경을 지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 5권을 지었는데 모세의 모든 행위가 어디서 나왔느냐? 중보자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중보자. 중보자가 뭡니까? 중보자라는 것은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그 관계를 화해시키고 그리고 성립시키는 그런 것을 중보자라고 하는데 모세는 그러한 일들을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했습니다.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서 했던 성막 같은 것, 이런 것들은 예수님의 모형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모형이. 자, 그렇게 보면은 이 모든 것들이 어떨까요? 구약 성경은 결국 신약의 모든 문제가 다 답이 있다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아는 그 야곱 같은 경우는요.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성화를 얘기하고 있고, 그리고 그 뒤에 나오는 요셉 같은 경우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영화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말씀이 구약 성경을 내용을 보면 신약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과 아주 흡사하고 그것을 이루어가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도피성이 세워지게 된 배경이 무엇인가? 오늘 말씀을 한번 읽어봐야 되는데 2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모세를 통하여 너에게 말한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해 정하여. 자, 이게 뭐라고 돼 있죠? 도피성들을 너희를 위하여 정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게 여호수아가 어느 날 갑자기 계시를 받은 게 아니에요. 계시를 받은 게 아니에요. 여호수아가 갑자기 자신에게 아이디어가 생겨서 도피성을 만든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모세로부터 이미 계획된 것이었다. 근데 그 말씀을 보니까 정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하여. 이게 정하여라는 말은 사람에게만 사용되는 단어입니다. 정하여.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도피성을 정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 도피성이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는 겁니다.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다. 자, 도피성이 어떻게 세워지는가를 우리가 봐야 됩니다. 도피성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12지파가 있습니다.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레위 지파는 그 땅을 분배받지 못했습니다. 11지파는 다 땅을 다 분배를 받았는데 이 레위 지파만 땅을 분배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 11지파가 레위 지파에게 성을 이렇게 내줍니다. 그 성이 48개, 48개입니다. 근데 그 중에서 6개를 도피성으로 정합니다. 그러니까 원래 주인은 다른 지파지만은 그렇지만은 실질적인 주인은 레위 지파라는 겁니다. PPT 그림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요즘은 뭐 이스라엘 전쟁 때문에 이 이스라엘 지도가 자주 나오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성이 오른쪽 왼쪽 세 개씩 이렇게 있거든요. 이스라엘을 가운데 봤을 때. 근데 팔레스타인 전 지역에서 6개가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디를 가더라도 걸어서 반나절에 갈 수 있는 거리에 도피성을 6개를 만드는 겁니다. 이게 도피성은 도망가는 곳 아니겠습니까? 그 성으로 가는 곳. 그러니까 그곳을 딱 일정하게 정해가지고 6개를 도피성을 만들었습니다. 민수기를 보면 봄이 되면은 이스라엘 남자들이 1년에 한 번씩 전체 다 동원됩니다. 전체 동원돼가지고 빗자루, 곡괭이, 삽을 들고 그 도피성 가는 길을 다 보수합니다. 보수.
왜냐하면은 도망가는 사람이 넘어지지 않도록. 그리고 그 앞에 팻말까지도 딱 붙여놓습니다. 피난처라는 팻말을 붙여놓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도피성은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볼 때 안전하다는 겁니다. 안전하다는 것. 자, 그러면 여기에 있는 누가 그럼 갈 수 있느냐? 유대인들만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만. 그 당시 도피성을 만들었는데 과부나 나그네나 이방인들, 심지어 종까지도 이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죄지은 사람들은 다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일단 그 도피성에 들어가는 것이 허락이 되어지면은 의식주를 무료로 해주는 겁니다. 먹고 자는 모든 문제를 해결해 줍니다. 그런데 문제가 한 가지 있습니다. 들어간 사람은 나올 수가 없어요. 나올 수가 없어요. 피신한 사람이 나올 수 있는 방법 두 가지가 나오는데 그 말씀이 6절에 나오는데요. 우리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살인자는 회중 앞에 서서 재판을 받기까지 또는 그 당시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성읍에 거주하다가 그 후에 그 살인자는 그 성읍 곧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자기 성읍, 자기 집으로 돌아갈지니라 하라 하시니라. 자, 무슨 말일까요? 그곳에는 레위인들이니까 대제사장이 살고 있잖아요. 그들이 죽기까지는 이들이 나올 수 없고, 또 한 번 나올 수 있는 게 뭐죠? 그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사람이 죽었을 때 나올 수 있는 두 가지 방법밖에는 없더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도피성에는 누가 들어가느냐? 자, 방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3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를 그리로 도망하게 하라. 이는 너희를 위해 피해 보복자를 피할 곳이니라. 뭐라? 부지 중에 실수로 사람을 죽인 자. 자, 그런데 우리가 이게 잘 알아야 됩니다. 지금 아까 보여줬던 그 지도가 가나안 땅이잖아요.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즉 가나안 땅인데 그 가나안 땅이 어떤 땅이었을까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 동안 광야 생활을 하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곳에 가면 정말 너무너무 멋있는 곳, 그곳에 가면 정말 우리가 잘 살 수 있는 곳, 이런 곳으로 생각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 동안을 광야 생활을 하다가 간 곳이잖아요. 아, 그런 곳인데 이 가나안 땅에 도피성이 6개가 있었다. 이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곳에서도 살인이 일어나고 그곳에서도 보복이 일어나고 각종 범죄가 일어난다는 겁니다.
도피성이 설정되었다는 것은 그런 진짜 너무너무 멋진 땅이라 할지라도 살인이 일어나고 보복이 일어나고 각종 범죄가 일어납니다. 자, 신명기 19장에 보면 그 샘플이 나와요. 어떤 샘플이 나오느냐면 두 사람이 이제 나무를 하러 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열심히 나무를 하다가 한 사람의 도끼가 정비가 잘못돼가지고 그 도끼 고정시키는 나사가 풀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게 떨어져 나가지고 그 반대쪽에 있는 사람의 머리를 때린 거예요. 그래서 죽었어요. 그러면은 이 사람이 어떻게 죽인 거죠? 이 사람이 죽이려고 마음을 가지고 죽인 거 아니란 말이에요. 이거를 현대 용어로 보면은 과실치사라고 하잖아요. 과실치사. 가나안 땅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자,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는지 아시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모든 사회는요, 안전한 곳이 없어요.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 야, 이곳에 사서 나는 노년에 이곳에서 보내야 되겠다. 이거 너무 좋은 땅이고 너무 좋은 곳이다. 이 땅에 어느 곳에 가도 다 불안전합니다. 불안전해요. 미국이라는 나라를 정말 한번 가봐야 되겠다. 그리고 영어를 열심히 해가지고 미국에서 살아야 되겠다 하는 분들이 더러 많았습니다. 근데 미국에 지금 범죄가 더 많이 일어납니다. 세계에는 지금 전쟁으로 인해가지고 감당하지 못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 하마스가 끼어들어서 그곳에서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이 일어나고 있죠. 대한민국에는 조용한 것 같아도 대한민국에도 가면 갈수록 범죄율도 높아지고 있고 가면 갈수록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엽기적인 범죄를 일으키는 사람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일하고 있는 일터에는 정말 좋습니까? 안 그렇다니까요. 지금 그 일터마저도 불안합니다. 어떤 이상한 사람이 들어와서 어떻게 해야 할 줄 모르는 그런 가운데 있다는 겁니다. 가나안 땅의 모습이 그런 거예요. 가나안 땅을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곳에 가면 진짜 우리 인생이 펼 것이고 너무 좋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이스라엘 민족들이 40년 동안을 광야 생활을 하고 가나안 땅에 왔는데 나중에 보니까 여기서도 살인이 일어나고 보복이 일어나고 각종 범죄가 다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도피성을 짓기 시작하는 겁니다. 잘못된 부지 중에 살인했던 자들을 도피시킬 수 있는 도피성을 지었습니다. 우리가 아담과 하와를 아시지 않습니까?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을 때 환경이 흠이 있었던 게 아니에요. 그곳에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모든 동산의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지으시고는 보시기에 좋았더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동산, 너무 좋은 동산 아닙니까? 문제는요, 죄가 어디서 들어왔냐는 겁니다. 죄는 환경에서 들어온 것이 아니라 인간의 내면에서 들어온 겁니다. 인간의 내면에서.
그러니까 사람이 저 사람은 법 없이도 살 수 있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사람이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모르는 게 삶이라니까요. 어떤 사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행동을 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시대라는 거죠. 그 아담과 하와 보십시오. 자기들이 벌거벗은 모습에 수치를 깨달아서 무화과 나무로 치마를 만들어서 만들어 입죠. 그런데 햇빛이 나가지고 말라서 비틀어지자 소용이 없게 됐잖아요. 하나님이 그들을 위해서 가죽옷을 입히셨습니다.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긍휼에 대한 상징인 거예요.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너희들 힘으로 그 죄를 없앨 수는 없는 거야. 하나님이 긍휼하심이 있지 않고는 너희들이 그 삶을 살아갈 수가 없는 거야 라고 분명히 하나님 우리에게 얘기하고 계시는 겁니다. 인간이 새하늘과 새 땅, 천국에 대한 확신, 이런 것들에 대한 삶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이 지역, 늘 불안한 지역인 것입니다. 우리가 내면 속에는 너무 사람이 깨끗하다, 저 사람은 정말 착한 사람이다라고 얘기한다 할지라도 깨끗한 사람은 아무도 없더라는 겁니다. 소돔과 고모라 성을 보십시오. 아브라함과 하나님이 거래한 내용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아브라함이 그 성을 멸하기를 하나님 멈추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래서 그곳에 의인이 50명 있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럼 나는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 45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40명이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결국 의인 10명까지 내려옵니다. 10명이 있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10명이 있어도 나는 그 성을 멸하지 않겠다. 무슨 얘기입니까? 의인이 하나도 없었다는 겁니다. 의인이 하나도 없었다는 것. 그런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 우리의 수치와 더러움, 아픔을 가르치기 때문에 은혜를 입고 사는 것이지, 만약에요, 하나님이 이 땅에서 믿는 사람을 아무도 두지 않았더라고 하면 이 전 세계는 거의 멸망의 길로 가고 있었을 것입니다. 도피성으로 가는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실수로 살인한 사람입니다. 어떤 행동을 했는지 어떤 의도로 그 일을 했는지는 모르지만은 그가 보니까 실수로 한 거예요. 그럴 때에 용서할 수 있도록 도피성을 만든 겁니다. 동행보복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동행이라는 건 행동이라는 건 행동보복법입니다. 신명기 19장 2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라. 생명에는 생명으로, 눈에는 눈으로, 이에는 이로, 손에는 손으로, 발에는 발로다. 이게 참 보면 우리가 이해가 안 가요. 눈 하나 다쳤어요? 그러면 내한테 눈을 다치게 하면 너도 눈을 다쳐야 돼 하고 눈을 다치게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성경인데, 구약 성경 율법인데, 그런데 이게 왜 이런 율법이 생긴지 아십니까? 만약에 눈이 다쳤습니다. 저 사람이 나를 해서. 그러면 나는 눈만 해하는 게 아니라 저 사람 이빨까지도 다치게 할 겁니다. 이게 사람의 심리라는 거예요. 내가 눈 하나 다쳤으니까 너도 눈 하나 다쳐봐. 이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눈 하나 다쳤으니까 너는 이빨까지 다쳐야 돼. 이게 사람의 심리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행보복법이 생긴 겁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그렇게 해서 인간의 죄성이 어디까지 약한지를 하나님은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까지만 하라. 이게 율법에 정해놓은 것이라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우리 생각을 해볼까요? 살인을 해서 도망간 사람은 착한 사람이고 그를 죽이겠다고 쫓아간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까? 둘 다 본질상 죄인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사과를 맺는 나무가 사과나무입니다. 그런데 아직 사과를 맺지 않았다고 해서 그것은 배나무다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사과나무예요. 사과나무. 우리가 정말 죄를 짓지 않았을 뿐이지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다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내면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살 수 있는 것이지 우리는 다 똑같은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사실을 먼저 인정하라는 겁니다. 도피성을 만드는 이유가 그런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우리가 진정한 피난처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살인을 했습니까? 우리가 간음을 했습니까? 우리가 남한테 해하는 일을 했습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 마음속에는 많은 사람을 미워했습니다. 그리고 악하고 추악한 생각을 너무너무너무 많이 한 겁니다. 그렇다면은 살인하거나 간음하지 않아도 내 이웃을 미워하고 그리고 그런 사람은 살인한 자가 되고 반드시 성경을 보면 그런 사람은 마음의 생각을 하는 것도 똑같은 살인죄와 같은 것이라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지옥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5절 말씀을 한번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되어 있습니다. 내가 행하는 것을 내가 알지 못하노니 곧 내가 원하는 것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미워하는 것을 행함이라. 사도 바울이 율법을 범하지 않고 살아가려고 힘쓰고 애쓰지만은 자신도 모르게 죄를 짓고 있더라는 거예요. 죄를 짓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도피성이 뭐냐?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하는 겁니다. 로마서 8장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하였습니다. 도피성은 주님께로 갈 수 있는, 우리는 죄인이지만 예수님이 그 길을 만들어 놓으시면 나에게 오라고. 그 십자가의 사건을 우리가 믿고 십자가 안에 들어가면 주님이 우리에게 너는 죄인이지만 의인이 된다는 거죠. 예수를 믿음으로써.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인생의 피난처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이 땅에 우리 살아갈 때 어디가 안전하시겠습니까? 가장 안전한 곳은 예수님의 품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어디를 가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어디서 어떤 일이 터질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도피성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은 자신이 죄인이라는 것을 고백하는 사람만 들어가는 거예요. 나는 죄인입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 가슴 가운데 도피성을 세워야 됩니다. 도피성은 산 위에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산 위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죄인임을 먼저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 삶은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과 그리스도의 자비를 받지 않고는 나는 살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그때 우리를 찾아오시고 그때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모든 하늘 보좌를 다 버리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나를 위해서 오셨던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은 우리가 어렵게 살아가고 힘들게 살아가고 이 죄 가운데서 감당하지 못하는 환경 가운데 살아가는 것을 아시고는 친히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 십자가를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오는 자마다 다 죄를 사하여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삶을 살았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마지막으로 이제는 다가가야 됩니다. 다가가야 돼요. 정말 우리가 사람들을 보면서 저 사람은 내하고 상종할 사람이 아니야. 저 사람은 저런 사람이 아니야. 온갖 생각을 다 하면서 그 사람을 판단하기 시작합니다. 아유, 저것들 인간이라고 TV를 딱 보니까 야, 어떻게 저렇게 살아. 저는 빨리, 빨리 가야 돼. 빨리 보내야 돼. 평생 동안 나는 뭐 감옥에 있도록 해야 돼. 온갖 생각이 다 듭니다. 그러나 우리 그런 소식을 접할 때마다 죄 지은 사람을 향해 삿대질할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가 그런 모습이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죄인이라는 사실을 먼저 인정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우리가 많은 사람이 어려움 당할 때에 정답을 들이매지 마십시오. 전도서 7장 16절 보니까 지나치게 의인이 되지 말라고 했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조금씩 죄를 짓고 살아라 이런 말은 아니고요. 우리가 너무 종교적인 용어를 써가지고 너 죄인이야, 네 빨리 회개하고 돌아와야 돼 라고 말하지 말라는 겁니다. 힘들 수가 있습니다. 어떨 때는 기도도 안 될 때가 있어요. 어떨 때는 낙심될 때가 있습니다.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을 위로하고, 우리도 그렇게 용서를 받았던 사람이니까 그들을 안아주고 품어 안아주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과 함께 같이 묵묵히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고 주님 앞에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요즘 매일 성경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벽 기도 때도 또 우리 나눔에도 묵상하고 있는데 지난 주간이 열왕기상 18장 19장을 묵상했습니다. 19장 말씀에 보면은 바알 선지자 850명 그리고 엘리야가 나오잖아요. 그런데 그 바알 선지자와 엘리야가 누가 참신인지를 대결합니다. 제단을 쌓고 그리고 그곳에 불을 내리는 신이 참신이다. 근데 바알 신이 바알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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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도 대답이 없습니다. 그런데 엘리야는 그 제단에다가 또랑까지 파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물을 다 붓고 난 다음에 하나님, 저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보이게 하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했더니 위에서 불이 내려와서 그 제단을 다 태웠습니다. 얼마나 엘리야가 너무너무 은혜가 되었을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뒤에 있습니다. 이제는 사마리아 성으로 잡으러 갑니다. 아합 왕이 사마리아 성에 있었거든요. 막 갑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이 사실을 보고 변한 줄 알았던 거예요. 가봤더니 변하기는커녕 이세벨이 이 얘기를 듣고 난 다음에 잡으러 옵니다. 누구를요? 엘리야를. 그래서 이 엘리야는 브엘세바로 도망갑니다. 그때에 로뎀나무가 있었는데 그 로뎀나무에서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죽기를 구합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다른 선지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저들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줄 아십니까? 천사를 보내서 그를 어루만져 주셨어요. 그리고 숯불에 구운 떡 그리고 물 한 병을 주시면서 그를 다독여 주셨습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은혜가 되었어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너 잘못된 게 뭔지 알지? 주일날 청소 안 해서 그래. 너가 바로 살아야 돼. 라고 우리가 그들을 정죄하기보다는 정말로 그들을 따뜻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예수님이 도피성이 되신 것처럼 우리의 그 영혼들을 따뜻하게, 어떤 기도도 안 돼요. 그러면은 아유, 내가 기도해 줄게, 힘내 라는 그 말 한마디가 그 성도들의 마음을 은혜가 되는 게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 은혜를 입었습니까? 그렇다면은 우리가 예수님께 은혜를 입었던 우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의 피난처를 만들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사탄은 우리의 과거의 죄를 들춰내서 멸망으로 끌고 가려고 합니다. 바른 신앙이 뭘까요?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우리가 그 사실에 대해서 알고 나갈 때 우리의 모든 과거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는 사실인 겁니다. 미국의 부흥사였던 무디 목사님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대 자신을 믿어보라. 그대는 실망할 때가 있을 것이다. 친구를 믿어보라. 어느 날 그들은 죽거나 그렇지 않으면 그대와 헤어질 것이다. 그대의 명성을 믿어보라. 어느 때 훼방하는 혀가 그것을 뒤집어 엎을 것이다. 그러나 그리스도를 믿어보라. 그대는 현세와 내세에 후회함이 없을 것이다. 라고 무디 목사님이 얘기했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안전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올 수 있도록 우리가 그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피난처로서 정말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그들도 누릴 수 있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함께하고 또한 주님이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늘 가까이 하는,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느끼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